안녕, 쌍이둥이 TV의 쌍이에요. 그 있잖아요. 제가 방금 전에 무엇을 했는데요. 무엇을 해보겠습니다. 무엇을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뭐라는 지금 뭘 하고 있었어요. 하하하. 점점점. 할 말이 없네요. 이렇게 합시다. 근데요, 제가 명령어를 잘 모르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참고로 시간이 빨리 지나갑니다. 저한테만. 아무튼 빨리 해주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좀 심심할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지역이 다른 지역을 뭐죠 저거는? 아무튼 무언가가 있으니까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근데 명령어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 아무거나 막 눌러보죠. 이렇게 막 누르다는 못하겠네요. 응? 아니네. 어떻게 하죠? 아무튼 이렇게 하고, 네. 아, 여기 있군. 이렇게 하고, 이게 뭐죠 대체? 이거인가? 아니고 이거인가? 아니고 이거인가? 아니고 이거인가? 오케이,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거, 그 다음에 뭐 어디? 모든 엔티티 아니에요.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는다고 말했거든요.
아, 그리고 나무를 좀 깔아줍시다. 많이. 그리고 흑요석은 제가 만들어주죠. 나이터가 보자. 나이터. 응? 나이라고 하니까 안 되나? 아, 맞다. 라이터가 아니라 다른 거였죠. 제가 왜 이렇게 까먹을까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<coughs> 벌써 4분이 됐네요. 또 베이비. 아무튼 반장이 자기 집에 테러를 하면 좀 이상하니까. 뭐였더라? 가만히 있는 중. 겟. 아, 맞다. 그리고요. 신기한 재밌는 걸 보여주죠. 하하하하. 아무튼 올라갑시다. 그리고 날씨를 좀 맑게 해주죠. 그리고 제가요, 어제 나 싫어요. <coughs> 맑음으로 해주고, 그리고 이런 거는, 아, 맞다. 그리고 이걸 잡으면, 아이고, 왜 이리 안 되죠? 아이고, 왜 이리 안 되니? 우왕, 소리 엄청 좋네요. 우왕, 여기 왜 이렇게 넓은 미끼. 제가요, 불쏘시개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, 뭔 소리지? 와다다다다. 쏘는 거 없나요? 쏘는 게 없네요. 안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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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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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불타면 안돼. 불타면 안돼. 아무튼 불쏘시개가 이런 거. 아무튼 실험을 해볼게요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 멀리 가가지고 한번 혼자만 있는 그런 애들을 태워보죠. 여기는 안 닿을 것 같은데. 아무튼 이렇게 해보죠. 타기가 왜 나와? 와다다다다다다다. 어? 왜 저렇게 빨리 죽는데? 아무튼 그럼 불쏘시개가 강한 건가요? 한번 막아보죠. 어차피 잔대는 아 맞다. 아무튼 이거 안 탈 겁니다. 안 탈 거. 안 탈 거니까 이렇게 놔두고요. 아, 찾기가 좀 애매하네요. 와다도 라이터라고 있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요? 그리고 이건 안 타졌고요. 아, 길이 어디였지? 까먹었다. 어어, 이런 일이. 아, 그래. 뭔가 있었는데 까먹었습니다. 빨리 감기, 빨리 감기, 빨리 빨리 감기. 어딨죠? 자, 저기 찾아봅시다. 와다. 잠깐만요. 이거 기분 좋게 시간을 딱 이렇게 하고 와다다다디도디도디도디 한번 나무 한 개만 해보죠. 와우! 나중에는 제가 왜냐하면요, 얘는 딱 하다가요 있잖아요. 엄청 불이 많아져가지고 고생했습니다. 어어. 응? 왜 안 됩니까?
왜 안 돼요? 한번 촬영 좀 해보려고 뭔 소리야. 왜 안 됩니까? 뭔가 이상한데요. 원래는 자본은 이런 거지. 그러면 다른 곳으로 고고싱. 아다다다다. 오, 이렇게 날았고요. 설마 이것만 안 됩니까? 아무튼 풀 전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렇게 되는 거 하면 되지. 그리고 태피는 모습 잘 지켜봐야죠. 와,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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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여긴 지옥으로 만들어주겠어. 아, 뜨거 죽겠네. 텔라 텔라 텔라. 아, 뜨거 뜨거 뜨거. 아, 실패. 오케이, 소리가 길게. 바람 소리 좋아. 바람 소리 좋아. 바람 소리 좋아 좋아. 아무튼 이렇게 잘 있는 것도 짱 좋은 것.
아우, 엄청 아프군. 여기는 철이 많은 곳을 내가 옮겼다. 얼마나 좋은 곳이고. 응? 왜 나가시지? 와다디도디두. 앙, 아까워. 제가요, 이렇게 가보죠. 와다다다다다다. 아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뭐예요? 뭐야? 앞도 안 보이는. 오, 됐다. 이제 좀 보이군. 아무튼 <coughs> 재밌다. 여러분들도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? 와다다다다다다디두두 디는. 그리고 저 오늘요 있잖아요. 솔직히 말하자면요, 머리가 터질 것 같이 아팠습니다. 그러면 이거 날개짓 한 번만 하고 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치 참 좋군. 이렇게 올라갔다가 와우! 한 번만 하더니 하다니 한다고 한 나경. 와우, 방금 컨트를 봤습니다. 아무튼 이걸로 끝나겠습니다. 안녕, 쌍이둥이 TV의 쌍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